네, 안녕하세요. 재아입니다. 자, 오늘은 매크로 기능을 이용해서 명함 틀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보통 여러분들이 명함 제작을 할 때, 어, 이게 사각형 툴을 이용을 해서 보통 이제 명함 사이즈를 이렇게 팔십육에 오십이, 또 그 다음에 외경, 외벽 사이즈가 있어야 되니까 팔십팔에 오십사 이렇게 보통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안에 이제 칼선이라고 표시해서 이렇게 보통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하죠. 그죠? 어, 뭐 여기다가 이제 뭐 상호명 쓸 거고, 여기다 이름 쓰고 전화번호, 뭐 이메일, 주소 뭐 이런 식으로 보통 쓰고, 뭐 직급 뭐 쓰고 이렇게 하죠. 근데 결국은 그런 작업들은 나중에 어, 바뀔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명함이나 뭐, 아, 난 전화번호 빼고 그냥 이름만 넣어주면 됩니다. 뭐 변화가 있는 부분인데, 지금 이 틀, 여, 여러분들 명함 사이즈라고 하는 팔십육에 오십이, 이 명함 사이즈를 항상 만들어 놓고 보통 작업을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거를 보통 이제 파일 세이브해서 뭐 새 이름을 저장을 해서 뭐 명함 틀, 뭐 명함 기본, 명함 뭐 시작 뭐 이렇게 해놓고 작업을 한 후에 새로운 이름으로 뭐 저장을 해서 파일 작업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매번 같은 작업을 반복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그거를 기억을 했다가 바로 사용을 하는 걸 오늘 배워볼 거예요. 자, 얘를 이제 지우도록 할게요. 일단 자, 윈도우를 누르고 위쪽에 보시면 Docker라고 있어요. 이 Docker 부분은 사이드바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 팔레트 부분, 오른쪽에 팔레트 부분에 이쪽 항목들 있죠. 여기 뭐 여기 여기 뭐 이런 항목들 있잖아요. 언더 뭐 매니저, 이쪽 부분에 활성화를 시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윈도우 누르고 Docker에서 맨 밑에 보시면 매크로 매니저라고 있어요. Alt Shift 에프 십일이죠. 자, 이 앞에 체크가 되어 있는 게 현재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얘가 꺼져요. 그래서 여기서 항목에서도 없어져요. 어디 갔지? 없네? 그러면 어디요? 윈도우 누르고 Docker 가서 맨 밑에 매크로 매니저를 체크를 해주시면 앞에 이게 체크 표시가 돼요. 자, 이제 됐을 거고, 확인 안 해봐도 되겠지만 일단 확인 한번 해보면 여기 체크돼 있죠. 체크가 돼 있다라는 건 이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체크를 하면요, 맨 밑에 들어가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맨 밑에 보시면 여기, 여기도 막 이렇게 계속 있는 거니까 여기 보시면 매크로 매니저라고 있죠. 매크로 매니저. 자, 여기 부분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 글로벌 매크로 부분만 일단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뭐 누르란 얘기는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맨 밑에 보시면 녹화 버튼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이게 녹화 기능입니다. 매크로의 녹화 기능인데, 매크로라고 하는 거는요, 컴퓨터가 어떤 음, 그 루트를 기억을 했다가 다시 재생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코렐 드로우로 네모를 그리고 동그라미를 그리고 삼각형을 그렸어요. 그럼 이걸 녹화를 해요. 다시 플레이를 시키면 다시 뭐, 뭐, 사각형, 삼각형, 동그라미, 사각형, 삼각형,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방금 녹화했던 거를 다시 반복을 시켜요. 그러면 우리가 명함 틀을 한번 만드는 걸 녹화했다가 재생을 시키면 다시 그 틀이 만들어지겠죠. 그 원리를 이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레코드 버튼을 누르고요. 여기에 보시면 레코드 매크로라는 창이 뜨는데, 여기다가 macro name에 음, 우리 이제 명함을 만들 거기 때문에 명함이라고 넣어야 되는데, 명함이라고 한글로 넣으면 얘가 오류를 뿜어요. 그래서 영어로 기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함을 영어로 하면요, 보통 일반적으로 name card라고 합니다. Name. 그래서 name card를 영어로 제가 이렇게 넣겠습니다. 언더바 넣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명함을 만드는데 명함 사이즈가 팔십육에 오십이도 있지만 구십에 오십짜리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표시를 하기 위해선 팔십육에 오십이라고 기입을 하겠습니다. 기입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글로벌 매크로라고 있거든요. 이 글로벌 매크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나는 name card 팔십육에 오십이짜리를 글로벌 매크로의 항목에, 즉 그룹에 집어넣겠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름 해주고 글로벌 매크로 선택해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케이를 누르는 순간부터 녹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자, 그럼 오케이를 누르고요. 자, 그러면 사각형 툴 가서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우리는 명함을 팔십육에 오십이짜리를 만들 거니까 가로 팔십육에 세로 오십이짜리 만들고요. 얘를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여백이 좀 필요하니까 팔십팔에 오십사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틀을 뭐 칼선으로 보통 표시를 하니까 빨간색으로 보통 표시를 많이 하죠. 자, 이렇게 됐으면 명함 틀이 기본적으로 팔십육에 오십이짜리가 만들어졌죠. 그죠? 자, 이렇게 작업이 끝났으면 우측에 아까 녹화 버튼 옆에 옆에 스탑 레코딩이라고 있어요. Control Shift O 이걸 누르면 녹화가 중지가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매크로가 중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이쯤 되면 벌써 아, 그렇구나. 아, 매크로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지우고요. 여기 글로벌 매크로 약간 넣는다 그랬으니까 글로벌 매크로 앞에 삼각형 있죠? 얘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name card 팔십육에 오십이짜리라고 방금 만든 게 있어요. 얘를 제가 더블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명함 틀이 만들어져요. 편하죠?
자, 다시 지우고 얘를 한번 선택하고 밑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하셔도 되고 더블 클릭을 해도 됩니다. 편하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구십에 오십짜리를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밑에 녹화 버튼, 레코드 버튼을 누르고요. 여기다가 name card 얼마? 구십에 오십 라고 입력을 하고 항목은 글로벌 매크로 오케이를 누릅니다. 자, 그리고 사각형을 눌러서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구십에 오십짜리로 그려주고, 이제 여백이 필요하죠. 누끼 작업을 할 때 여백이 있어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구십이에 오십이, 이 밀리미터씩 키워서 작업을 해주고, 안에 있는 음, 틀이 빨간색 칼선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작업을 하고 녹화를 중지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그리기 시작했던 요때부터 중지되는 요때까지만 기억을 하겠죠. 얘를 지워볼게요. 자, 그리고 방금 만들었던 name card 구십에 오십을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그려진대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플레이 버튼을 눌러도 이렇게 그려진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모두 다 지우고, 아, 나는 팔십육에 오십이짜리도 필요해, 구십에 오십짜리도 필요해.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어디서나 쓸 수 있고. 자, 그러면, 아, 그럼 나는 명함보다 현수막 작업을 더 많이 하는데, 간판 작업을 더 많이 하는데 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뭐 현수막 사이즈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명함, 이제 현수막은 좀 크니까 이렇게 줄여놓고, 네, 마찬가지로 레코드 버튼을 똑같이 눌러줍니다. 눌러주시고, 여기에다가 name card라고, 어, name card라고 넣으면 안 되죠. 현수막은, 어, 현자니까 H, 그 다음에 막이니까 M. 그래서 저는 그냥 에이치엠이라고 넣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임의로 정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좀 편한 대로 하셔도 돼요. 현수막의 기본 사이즈인 뭐 오백에 구십 이렇게 넣겠습니다. 오백에 구십 이렇게 넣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아, 이게 오 미터에 구십 센티미터짜리구나 라는 거를 기억을 하기 위해서 제가 넣는 것 뿐이에요. 자, 오백에 구십 해놓고 여기다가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글로벌 매크로입니다. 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지금부터 녹화가 되는 거예요. 기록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를 눌러주시고 사각형 툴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쭉 그려주시고 사이즈를 오백에 구십이라고 넣어주면 정확하게 오백구십 되겠죠. 이 상태에서 스탑 레코딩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마찬가지로 현수막 아까 에이치엠에 오백에 구십짜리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죠? 그러면 얘를 지우고요. 얘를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얘를 지우고 얘를 선택을 해서 밑에 플레이 버튼 Run 눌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근데 그냥 더블 클릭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방금 만들었던 거를 반복을 하면, 아, 나 어, 오늘은 뭐뭐 만들어야 되지? 명함 한 개, 두 개, 어, 구십짜리 하나, 팔십육짜리 하나, 어, 그리고 현수막 하나. 아, 오늘 일거리는 이거구나 라고 하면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어, 명함 하나, 그 다음에 구십짜리 하나, 그 다음에 현수막 하나, 이렇게. 간단하죠? 네, 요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은 아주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요것보다 조금 더 편하게 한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더 빠른 방법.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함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명함을 틀을 바로 해야 될 텐데, 그러려면 아, 요 매크로 매니저 여러 가지 더블 클릭하고 해야 되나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더 빠른 방법이 있어요. 자, 파일을 누르면 New가 새로운 페이지 여는 게 컨트롤 N이란 말이에요. 그죠? 컨트롤 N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기억했어요. 컨트롤 N이라고 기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name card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 우측 마우스 눌러서 Assign Keyboard Shortcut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어, 키보드 단축키 적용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를 클릭을 해서 나오는 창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New Shortcut이라고 있어요. New Shortcut. 여기 부분에다가 Control Shift N이라고 넣고요. Assign이라고 해서 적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얘 name card 팔십육에 오십이는 단축키가 Control Shift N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명함을 작업을 할 거예요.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파일이 New, 이 부분 새 페이지가 컨트롤 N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Control Shift N이죠. 그죠? Control Shift N이죠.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명함 작업을 해. 그러면 키보드에서 컨트롤 N, Control Shift N 이렇게. 그러면 더 빠르겠죠. 파일 눌러서 컨트롤 N, 요 단축키랑 요 단축키를 연속으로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다시 해볼까요? 컨트롤 N, Control Shift N. 이렇게 하면 명함 작업을 여러분들이 훨씬 빨리 작업을 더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필요하다 그러면 더 많은 항목들을 만들고 또 기록을 해서 쓸 수 있겠죠. 자, 오늘은 매크로 기능을 이용을 해서 명함 틀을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걸 배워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소개도 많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